상담이요? 이거 그러면 이거 동탁덱 얘기만 좀 한 다음에 바로 상담 들어가겠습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자, 일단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데카당트님이 쓰시는 덱인데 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일단 전보를 한번 봅시다. 일단 도원결의 방패덱을 이겼고요. 일단 데미지 자체가 어, 왜 이렇게 세지 싶은데 이 동탁이 데미지가 셉니다. 이 메커니즘 자체는 이 동탁의 이 주지육림인데요. 이게 이제 턴마다 어, 배반이 올라가고 무력이 올라가고 이래서 오래 살아있으면 좋다, 그런 거죠. 첫 번째 힌트는 요거고, 두 번째는 이제 이겁니다. 아군 부장이 살아있으면 턴마다 적과 아군 전체에게 데미지. 그러니까 아마 이게 아군한테 준 데미지도 이게 들어가 있을 겁니다. 통계에 만 육천. 이게 어찌 보면 좀 허상도 있다. 어. 어, 얘네가 맞은 데미지도 여기 들어갔을 거니까. 네, 보면은 구원이 상당히 많이 올라갔네요. 이거 힐을 뭘로 했는 거야? 관외상처 하나 있고 병력 소집이 있네요. 아, 이제 동탁이 자기를 때리니까 어, 이런 걸로 힐을 하겠다라는 소리네요. 되게 버티기를 하면서. 자, 이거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일단 본론을 얘기하자면 전 안 할 것 같아요. 왜냐? 이거는 어떤 사람이 쓰는 거냐면 사마이덱 안 쓰는 사람, 그리고 요성덱, 할배덱 안 쓰는 사람, 안 쓰는 사람이 써야 돼요. 왜냐? 일단 등갑병과 어, 봉시진이 키 아이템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가능하면 저는 사마이나 할배덱을 쓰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얘네는 조금 변수가 더 커요. 우리가 봤던 그 등갑병이기 때문에 이 연소에 대한 어, 데미지, 그리고 지력도, 지력도 무시 못하죠. 동탁이 그렇게 지력이 높은 무력, 음, 무장도 아니기 때문에 사마이를 쓸 때나 할배덱을 쓸 때보다도 좀 더 연소에 대한 데미지가 크게 먹히겠죠. 뭐 다른 지력 공격, 뭐 제방법이라든지 이런 거를 상대로도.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건 이제 이거를 만약 사마이가 없다 하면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겠죠. 이분이 뭐 곽가를 안 하다가 처음에는 다른 걸 하다가 곽가를 하게 된 이유는 동탁의 어, 생존이 중요한 거죠. 이 오 턴까지 어, 생존을 해야 되는데, 보시면은 주지용님이 보시다시피 턴마다 어떤 효과가 증가해요. 배반이 증가하고 힘이 증가해서 일 턴에는 되게 약합니다. 어, 일 턴에는 일 턴에서 뭐 사 턴 정도는 약함. 사마이랑 비슷하죠. 어, 동일. 어, 사마이, 사마이와 동일한 느낌, 메커니즘이죠. 자, 이래서 사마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 이 곽가를 넣었다고 합니다. 십 승 십 패로 주장이 받는 피해 중, 이거 근데 사실 이것도 잠피기봉이면 해결이 어느 정도 되죠. 잠피기봉으로 해결이 어느 정도 된다. 그러니까 각가 대신에 잠피기봉을 넣고 이 자리에 다른 걸 넣어도 좀 되지 않을까 저는 싶어요.
어. 일단 그래서 일단은 이건 상당히 근데 고무적인 거는 도원결의가 지금 영 티어예요. 거의 도원결의 방패덱은 참 거의 모든 과금러들이 써요. 진짜. 어, 모든 과금러가 처음에 이제 성장할 때, 어, 유비 장비를 무조건 쓰니까 요게 그냥 거의 핵심적으로 들어온다 보면 돼요. 이 딜의 메커니즘은 이제 받는 피해를 감소한 다음에 얘네한테, 어, 이제 동탁한테 모든 딜을 몰빵해 주는 거죠. 얘는 보호를 하고 난세의 가능으로 딜량이 올라가고 힐하고 힐하고 딜량 올리고. 이 두 번째 절대반격과 천하무적입니다. 어, 절대반격, 이게 이제 어찌 보면 그 신통한 재능이랑 비슷한 느낌이죠. 어, 성장한 다음에 데미지, 아, 신통한 재능보다도 그거 같다. 사별삼일이랑 비슷하다. 어, 사별삼일. 자, 뭐 버티고 힘 올려주고 다섯 번째 턴에, 어, 전체 데미지 주고 거의 비슷하죠. 그러니까 이게 좀 더 데미지량은 좀 더 높아 보입니다. 사별은 이게 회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는 좀 더 공격적이다. 어, 공격적, 얘는 방어적, 사별삼일은 좀 방어적, 이런 느낌이라 보면 되겠죠. 천하무적은 뭐 이제 이 뭐야 절대반격이라든지 이런 거를 또 힘이 올라갔으니까 주지용님도 힘이 올라갔고 이런 걸 좀 힘을, 어, 데미지를, 어, 줄 수 있는 그런 보조적인 장치 같아요. 음, 확실히 뭔가 없다, 사마이가 없다, 할배덱이 안 된다 이러면 사마이 덱 대신에 동탁을 이용한 덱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일단 그러면 다시 보기를 한번 해볼까요?
애창을 받아라! 인간, 인간 세상에 지옥을 볼 것이다.
어, 처음 들어봐. 동탁 말하는 거. 인간 세상에 지옥을 줄 것이다?
애창을 받아라!
이미 병사들을 겹겹으로 매복시켰다.
나 유현덕은 한제 후예이다. 애창을 받아라! 나 관운정의
일망. 등갑병이기 때문에 든든하다는 거.
벗어날 수 없다. 나 관운정의 실력을 보여주마. 나 관운장의 실력을 보여주마.
나는 내 손아귀를 벗어날 수 없다.
확실히 힐도 잘 되고 잘 버티네. 각가도 이제 자기 힐이 있기 때문에.
관운장의 실력을
야, 관우 일 너무 열심히 하는데?
관운장의 실력을 보여주마. 곧 인간 세상에 지옥을 볼 것이다.
아, 일단은 중요한 포인트는 절대 반격이죠. 오 턴 때 절대 반격이 얼마나 터지냐. 이거랑 동탁 일 전법 데미지가, 자, 이제 시작하겠죠? 오 턴.
내 손아귀를 벗어날 수 없다.
이게 바로 등갑병 파워. 야, 험한 걸렸다.
나는
관의 상처. 자, 여기 이제 어, 동탁은 배반을 갖고 있습니다. 배반 확률이 되게 높죠, 이제. 힐을 겁나 하겠죠, 이제. 칠백, 팔백 뭐 하죠. 예. 절대 반격 데미지가 쏠쏠합니다, 일단. 일망타진. 음, 딜이, 어, 개미딜이에요, 개미딜. 이게 바로 등갑병의 힘 아니겠습니까? 등갑병의 힘. 이게 사마이 덱도 좀 이런 느낌이 나요. 어, 근데 왜 일전법 터지는 효과가 안 나오냐? 이펙트가? 관의 상처, 조조, 그 다음에 동탁인가? 그니까. 아, 이펙트가 너무 미미한데? 뭐, 일어난 일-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 어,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모르겠다. 일단, 상세 정보로 봅시다. 오 턴 때, 오 턴 때, 동탁이 뭔가 해요. 어, 데미지. 주지웅님 데미지는 얼마 안 되네. 주지웅님은 데미지가 얼마 안 되네. 절대 반격이 엄청나죠, 지금 보면. 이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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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이천씩. 힐을 칠백, 칠백 하죠. 어, 근데 이거는 좀 미미하네, 되게. 난 조조랑 각가가 이 등갑병이 있다 보니까, 아, 이거 좋다. 등갑병 때문에 아군한테 주는 데미지는 정말 미묘하네요. 작네요. 어, 폭딜은 절대 반격이에요. 어, 패시브라서 시작에만 보여요. 원래 그래도 이게 때리는 모션은 나오지 않나? 장비 같은 경우에 일전법 나가잖아요. 이펙트 안 나가나, 아예? 장비가?
자, 암튼, 어, 등갑병과 동탁의 일전법 되게 괜찮네요. 일단은 중요한 거는 이 힘에 올라간, 힘이 엄청나게 올라간다는 거. 절대 반격과 어떤 이 시너지로 인해서 힘이 얼마나 올라갔을지 한번 보자고. 무력이 삼백, 거의 사백 가까이 됐죠. 어. 어, 그래도 피해 꽤 큰데? 어, 왜 이렇게 크냐? 야, 장비가 그래도 강력합니다. 오, 확실히 강력해. 칠 턴, 팔 턴 한번 볼까? 팔 턴 데미지? 어, 동탁이 주는 데미지 사백. 어, 이건 자기가 자기 때문에 잃는 효과고, 백, 이백, 사백, 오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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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백, 오백, 오백, 천사백. 음, 집에 갔다 오자.
대군하여 정비하자.
아무튼 여기 보면은 동탁 절대반격, 전풍, 아까 그분께서는 등갑병 쓰셨는데 여기 이제 함진영이 들어가죠. 함진영 들어가면 뭐가 좋을까요? 이 전풍에. 왜 전풍이랑 고순을 쓰는지 난 솔직히 잘 모르겠어. 이게 함진영이 힘이 올라가고 방어력, 아니, 통솔력 올라가고 하긴 하거든요. 이게 고순이 있으면 이제 통솔 비례해서 힐량이 늘어나고 버틴다는 건 잘 알겠어. 근데 등갑병만한 게 있나? 아, 맞아. 군민위로 쓴다 들었던 것 같아. 군민위로. 군민위로에다가 이게 뭘까? 동탁에다가 뭐가 들어갈라나? 절대 반격. 동시 군민위로? 일단은 들어갈 만한 게, 음... 일단 관우의 상처 같은 게 들어, 들어갈라나? 관우의 상처? 전풍한테? 힐을 해줘야 되니까. 그리고 동탁이 혼란이 걸리면 안 되니까. 그리고 힘을 올려줘야 돼, 동탁. 운무겸비? 아니면은, 아, 그 군민일호가 그 사 턴 동안만 딜이 줄어요. 어차피 요거는 초반에만 살짝 방어하는 형태라서, 이 통솔 영향이라서 군민일호를 여기다 주겠네요. 고순한테다가.
이거를 이렇게 봉시를 이렇게 주고 군민위로 주고 관외상처 이렇게 주고 이렇게 주지 않을까. 어, 절대 반격하고 이제 삼 턴까지만 주는 피해가 줄어드니까 이 동탁이 주는 일전법 데미지는 오 턴부터 들어가죠. 이거 뭔가 성장형으로 키워야 되는데 뭐가 좋을까? 중국 놈들은 뭐를 쓸까? 일단 이 정도까지는 완벽히 맞을 것 같은데 군민위로 좀 더 받는 피해를 줄여볼까? 봉시가 들어가면 일단 동탁이 좀 많은 피해를 줄여야 돼. 잠피? 그러면 봉시를 이렇게 주고 잠피? 잠피 혹은 대항해 장벽 이런 걸로 하면서 회피하고, 일단 전풍이 제가 보니까요, 전풍을 쓰면은 좋은 점이 뭐냐면 얘도 그게 있어요. 이제 병서가 포위망 돌파가 있어요. 이 포위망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포위망 쓰면서 좀 상대 혼란을 걸어주는 제어기 형태의 느낌이고, 얘는 뭘 해주려나? 책략 피해 감소. 아, 이것도 괜찮은데? 통솔만 몰빵한 다음에 어차피 군민일호에 이 뭐냐 이런 것들이 다 통솔 들어가니까 함진영도 수비의 왕도 이런 거 딱 들어주고, 얘는 뭐 드나? 삼리의 기환, 철갑, 반격 상태. 아, 여기 하나가 남네. 팔문? 아, 팔문 좀 오바야. 팔문도 좋긴 한데 팔문이 상위 호환인데, 아, 알겠습니다. 일단 팔문으로 합시다. 팔문으로 하면 완벽하긴 하죠. 음. 원무겸비? 몰빵? 일단 아쉬운 게 근데 일전법 데미지가 너무 약해. 일단 뭐 이건 팔문, 뭐 잠피, 뭐 이런 거 이제 받는 피해 감소 이걸로 합시다. 이렇게 하면 이제 군민 일 호에다가 어, 함진영 힐 해주고 요거 두 개로 커버 치는 거죠. 이것도 세 개도, 이것도 있어 사실. 봉시는 얘는 두 명 이제 받는 피해 줄어드니까 어, 요게 좀, 아, 궁금한데 뭐가 있으면 좋을까? 어? 이거 어때요? 그 뭐야, 조조 꿈속의 처단 반격을 하는 거야. 세 번째부터 디버프 있으면, 이거 봉시 때문에 디버프 있거든요. 꿈속 이거 아닐까? 야, 이렇게 하면 좀 해볼만 하겠는데? 반격 데미지가 백오십 퍼센트니까 이거 만렙 효과 오십 퍼센트거든요?
이때 또 좋은 게 뭐냐면 부장이 피해를 분담하는데 이때 보면 봉시 때문에 받는 피해가 줄어들어 있거든요. 얘보다 더 적게 받거든요, 데미지를. 이렇게 하면서 동탁이 꿈속의 처단으로 나중에 반격딜까지. 아, 여기는 잘 모르겠네요. 여기는 잘 모르겠어요. 어, 뭔가 아까 천하무적을 주셨는데 이런 걸 줘야 되나? 좀 근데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